안녕하세요 형님들. 며칠 전에 겜스고로부터 메일 한 통을 받았는데요. 넷플릭스 구독 계정 공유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과 서비스 재개를 시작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봤기 때문에 바로 다시 사용자들의 신뢰를 되찾기란 어려워 보이네요. 또한 앞으로 새롭게 맞이하게 될 신규 계정 공유 구독자분들에게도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대한 완벽한 조치를 다해야 할 것입니다. 겜스고는 이미 오티티 스트리밍 공유 서비스 플랫폼 업계에서는 가장 빠르게 시장에 진입한 선두주자이자 가장 유명하고 인기 있는 대기업에 속하지만 이런 자잘한 문제와 느린 대응 속도는 언제든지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나마 이번 넷플릭스 구독 문제 말고는 유튜브 프리미엄이나 디즈니 플러스, 스포티파이 등 다른 구독 계정 공유 서비스들에서는 모두 정상적으로 이용이 가능했어서 정말 다행이었고 피해도 덜 봤다고 여겨지네요. 이것은 단순히 넷플릭스 본사에서 계정 공유 문제를 제재하는 과정에서 트러블이 생겼던 문제로 잠깐의 서비스 중지 기간이 있었지만 겜스고의 기술력으로 다시 한번 극복해낸 모습입니다. 사실 저도 넷플릭스 프리미엄 멤버십 포케이 화질 시청 가격이 너무 부담스러워서 여전히 결제를 망설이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더 겜스고를 믿고 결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일 년은 아직 못 믿음직스럽고 삼 개월만 겜스고를 통해서 넷플릭스 구독 계정 공유 멤버십에 가입을 해볼게요. 넷플릭스 프리미엄 포케이 멤버십 일 개월 가격 기준 만 칠천 원 대비 약 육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오 점 이육 달러입니다. 여기서 프로모션 할인 쿠폰 코드 엠 오 엔 와이를 입력해주시면 추가 오 퍼센트 할인 혜택도 한 번 더 받으실 수 있으니 할인 링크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상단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